아마 앤디 씨 제가 생각할 때는 딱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번 경험을 제대로 백 시간 동안 하고 나서 그래 빨리 결혼해야 되겠다. 음. 아니면은 그래 평생 결혼하지 말아야 되겠다. 둘 중에, 둘 중에 하나예요.
어, 아니 근데 저도 이, 지금까지 아. 봤을 때는 아, 진짜 빨리 결혼해야겠다.
좀 더 보세요.
아, 지금까지는 일단 저는 예, 어, 너무 결혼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 그렇죠. 황재근 씨는 어떻게 봤어요 지금?
어, 사실 제, 네, 너무 행복해 보이고 좋긴 한데 저는 못할 것 같은.
아까 정은표 씨의 일상도 보고. 음.
저도 황재근 씨처럼은 못 살아요.
아이고야. 아침 식사가 빨리 빨리 하시는군요.
네, 애들이 네.
일곱 시 한 사십 분 정도.
네, 네, 네.
음, 색칠 공부 주연이랑 어.
네, 헌이랑 실례지만 나이를 여쭤봐도 제가 될까요?
아, 저 여덟이요.
아, 여덟이시구나. 제가 칠, 팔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그럼 두 살 누나네요. 아, 잘 됐다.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네, 그럼 편하게 친누나 대하시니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예. 아, 아, 아닙니다.
웃음이 해프다.
<laughs> 아니, 뭐가 해퍼요?
아, 웃음이 해프다, 웃음이.
뭐가 해퍼요? 아, 웃음이. 아, 웃음이 해프면 좋아요.
웃음이. 아, 좋은 거예요?
아, 아내 위주.
네.
티비는 아, 어, 저 드라마 다 좋아해요.
<laughs> 네. 드라마나 아니면 뭐. 아, 진짜요?
뭐, 뭐 보세요?
아, 저 요새는 아니 그냥 전 다 봐서. <laughs>
혹시 복단, 복단지, 어, 이름 없는 여자 아, 다 보시는군요.
아, 네, 근데 아, 네, 다 봐요. <laughs>
매일.
아니, 제가 드라마를
최강배달 보고.
예.
정말 다 봐요.
내일은 저기 그거 하잖아요.
오.
언니가 살아있다.
아, 네, 네, 맞아요.
야, 여기서 뭔가 통하네요.
아, 진짜 보시는구나.
예, 다, 다 보고 있어요. 막장 드라마 너무 좋아해서.
네, 막장 드라마가 재밌죠.
네.
<laughs> 아,
아이고.
아, 진짜.
아, 그러면 또 스케줄대로 테니스를, 아, 근데 잘 쳐야 될 텐데.
네, 네, 그러면. 아,
아,
이제 유치원을 보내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은 시간에 이제 테니스를 치신다고
와, 진짜 좋다.
네.
하셔가지고.
그게 일과예요. 일 없는 날. 네.
안녕하세요.
언니 살살 쳐주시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남편의 삶을 새로 살게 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죠, 그죠.
저 양반들이 저런 표정이 아니야.
저랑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서운하네.
폼 자세나 이런 거는 정확히 맞게 배우고 이렇게 레슨 받아보신 적은 그냥
한 번도 없어요. 어렸을 때 그냥 네. 학생들 그 짝 지어가지고.
네. 일단 오늘 처음 저 보셨으니까 조금 더 뒤로 가서 원래 치시는 대로 한번 쳐보세요. 포핸드 먼저 쳐볼게요. 준비. 자. 오케이.
오, 잘 친다.
힘이 넘치는데.
다시.
아, 처음에 저렇게 넘기기 쉽지 않은데.
이거 봐, 운동신경이.
아, 운동신경이 있다고 지금.
네.
한 번 더.
어머.
나이스. 또.
되게 잘해.
그러지 마, 자기야. 그러는 거 아니야.
스윙. 오케이. 또. 스윙. 다시.
야, 야, 이 음악 아니지 않아, 이거.
오. 그러시는데.
근데 오늘 처음 테니스 게임 하시는 거죠?
그럼요.
오늘 여기 분들이 저기 머리 올려드리니까 네, 먼저 인사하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자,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심판 볼 테니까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
Oh my God.
Nice. 아, 근데 어깨를 돌리셔.
샷.
오.
오.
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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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스.
나이스.
포핸드는 잘 쳐.
오, 진짜. 와.
칠십 점 나왔다.
어, 근데 저거 진짜 어려운데.
네.
저 처음 치면 저게 오!
와, 대단하다. 어머나.
오! 나갈 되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잘하네.
아, 맨 처음에 좀 약간 살살 쳐주시더라고요.
그치, 그치.
아니, 백핸드를 아직 내가 마스터를 못했어.
다른 거는 마스터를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백핸드가.
오. 아, 근데 되게 감각 있으시다.
빨리. 어!
감각 있네. 응. 참.
아, 아깝다. 자, 이번에 또 노헤드 요 한 포인트로 승부 나는 거예요.
자!
아웃.
여기 왔어, 여기.
고생하셨습니다.
아이스크림 let's go.
아.
아, 와, 대박이다.
아이스크림 드시죠? 어?
아이스크림 드세요.
근데 되게 궁금하다. 그러면 정표님 오늘 애드님 대신 뭐 하러 가셨을까?
그러니까.
소파에 누워서요.
네.
막장 드라마 보고 계실 거예요.
완전 좋겠다.
그게 네 시간 동안 제 스케, 스케줄이에요. 인생이 막장이에요.
저희 남편이 잘하고 있냐고 문자가. <laughs> 내가 할 소린데.
아, 걱정하시는구나.
<laughs> 어?
그러니까. 아, 버스에 탔다는 거죠?
올렸다. 네네. 이따 지원이가 오늘은 두 시 십 분에 하원을 하는데요.
음.
여기 앞에 조금 걸어가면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문방구가 있는데 거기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예. 아유, 예.
네.
저도 어렸을 때 꿈이 뭐인 줄 아세요?
아, 네.
문방구 사장님이요.
아,
<laughs> 어렸을 땐 다 그렇지 않나요?
아, 어렸을 때 다 그렇죠.
예.
장난감, 군것질.
다 그렇죠.
그렇죠.
예.
최고였죠.
만화가게 사장, 또 짜장면집 사장, 그럼요.
네. 자, 들어서 잠깐만 나와서 좌측. 좌측에서 좌측으로. 오! 왠지 자전거를 타고 가면
응.
자기 자전거니까 이제 저를 몰라볼 것 같아서.
음.
아, 당연히 몰라보겠죠.
여기다. 예, 이 자전거라도 아, 내 거야.
음. 알아야겠다.
어.
응. <laughs> 어울리는데?
음.
제가 맨날 저러고 있거든요, 저 시간에.
어.
저기서.
아, 그래.
응.
아니, 좀 긴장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럴 수 있겠네.
예.
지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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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전거 아닙니까요? 삼촌 누군지 몰라? 어? 티비 안 봤어? 어? 아버지는 지금 형 집에 가 있어. 삼촌이었다, 형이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예.
당황해서,
예,
당황해, 정말 당황해.
당황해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해가지고요. 나는 지금 너네 집에 와 있고, 지연아.
후진, 후진.
근데 혼자 진짜 후진해서 가는 거예요.
시연아, 같이 가. 시연아, 시연아, 우리 문방구 갈까? 우리 문방구 갈까? 어? 어? 문방구 갈까? 같이 가. 삼촌이 갖고 왔는데.
제가 되게 까칠해요.
시연아, 같이 가자.
네. 처음에 사람 이렇게 만나기 쉽지 않은 친구인데. 근데 좋아하네.
어, 표정 보니까.
네.
장난치는 것 같아요.
네, 삼촌이 마음에 들었나 봐. 근데 아마 앤디 씨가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 친구랑 다니기가.
근데 딱 있었어요.
음.
딱 통하는 게 있거든요.
어, 결정적인 순간이.
예. 뭘 해주면은 하, 무조건.
어. 아, 그거 나중에, 나중에 저희가 볼 수 있어요?
예, 예.
제 아내가 화를 내고 그런 일은 없었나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정말 부부처럼 막 화내고 부부싸움하면 시청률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네 씨라면 다! 네 씨라면 다! 하면서. 애들 보라니까 왜 이따위로 막.
나 춤춰야
음. 자, 앤디만의 새로운 육아 신화도 저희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시길래? 뭐 이거, 어머 이거 실크야. 물에 뜯으면 큰일 나지. 어머! 신나요. 어머! 아! 어머! 어떡해. 아! 뜨거워. 어머! 아우! 아우!
실례합니다. 오! 뷰가 끝내주는구만.
잠깐만, 일로 와.
짠.
음!
이 순간 딱이야. 일 등 예능 이채널.